개입 있고. 톱소리? 톱구? 톱구? 지금 뭐하냐? 불톤 줄 알았네. 호재야? 뭐야? 깨는 거야 그냥? 저쪽이다. 아니 왜, 왜 일로 와? 저쪽에 있었는데? 호재요. 어! 오! 오! 어이씨. 놓쳤다, 놓쳤다. 아하, 아하. 와, 톱구가 나오다니. 반부줄. 개입 있고, 반부줄 있고. 으! 오케이. 초반 어그로 잘 뺐다. 초대장 먹어주고. 어이씨. 내가 어그로 뺀 시간보다 더 빨리 죽었는데? <laughs> 파멸 없고, 원감 있고. 올라가는 거 확인. 아, 애들이 너무 빨리 죽는데? 내가 치료해줄게. 오케이, 오케이. 나 치료 미션. 아니, 원감 있는 거 확인을 했는데, 씨. 또 터트리면 어떡해. 네가 갈래? 뭐야, 잡으러 간 거야? <laughs> 발전기 잡으러 간겨? 야, 그쪽으로 서, 어그로 끌면 어떡해. 애들아, 원감 확인 좀 하자. 가운데 거 돌려야 될 것 같은데. 아이고. 아, 뭐하냐, 애들아. 아, 또, 또? 아니, 원감을 몇 번을 터뜨리는 거.
아, 진짜. 얘들아, 왜 그러니? 아니, 너네 벨로시도 없으면 빨리 내려와야 될 거냐. 아, 미쳐버리겠다. 원감 자리가 너무 좋다. 아, 저 위에 거 돌릴 수 있을까? 좀만 버텨봐. 오발 정도 올키든 당할 수 없잖아. 안 되네, 안 돼. 헤헤. 그래, 붙어, 붙어. 좋고요. 어그로 잘하고 있다잉. 어? 아이고. 아, 이게 올라가는 게 맞나? 이게 많이 돌아가가지고. 호재 저쪽으로 옮겼고. 아이고, 집중해라, 집중! 아, 올라가, 올라가. 발로 차러 올라가세요. 아이고, 아니네. 어찌 어찌 내려오셨어? 오케이. 나한테 오고 싶겠지. 들어와, 들어와, 이 자식아. 아야, 아, 이, 진짜. 반부질 때문에 거기로 넘어올 줄 알았지. 어이씨, 백스텝. 안 되지요. 안 되지, 안 되지. 안 되지. 어디 갔어? 어이씨. 아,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아, 음. 안 넘었지롱. 룰룰룰룰룰룰.
오케이. 계속 여기서 나랑 놀자잉. 아이고, 바쁘시네, 바쁘셔. 밤부줄 하시느라 바쁘셔. 너 톱 그렇게 잘 못하는 거 내가 다 알아봤어, 이 자식아. 아, 살려주세요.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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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. 야, 야, 왜 반부줄 안 풀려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, 잠깐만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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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아! 아, 진짜 판자, 이거 판정 진짜 개같이 됐네, 진짜. 아, 내렸는데. 아, 진짜. 아, 진짜 내렸는데. 야, 뭐하니. 움직여라, 움직여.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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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좋아, 좋아. 버티고 있어. 아, 빨리 살려. 뭐하냐. 아, 진짜, 씨. 아, 나 미쳐버리겠네, 진짜. 답답해가지고. 아, 아, 또 사픽 막걸리 또 쫓기네. 아, 나 이거 참. 나가긴 글렀어. 오케이. 어, 오케이. 좋아. 막발. 이쪽으로 오겠지. 이쪽에 있는 줄 알고. 그러면 반대쪽으로 뛰어야죠. 아, 호재 없어졌다. 아, 아까워라. 발전기가 어딨더라? 짝집 안엔 없고, 이쪽 건 돌아갔고, 아까 기역 니은 쪽에 하나 있고, 한 개 어디지? 이거 돌려야 되나? 어그로 좋아요. 잘하고 있어.
아, 일로 와? 아, 왜 일로 와? 너 또 나랑 여기서 놀려고? 또 한 번 돌아? 어? 또 한 번 돌아? 어디야? 어이, 깜짝이야. 야, 이씨. 깜짝 놀랐네. 아, 선생님. 아, 반대 판자 쪽으로 가야 되는데. 이쪽에도 판자가 있지. 아, 제발. 아, 아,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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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안 넘을 거지롱, 제발. 아, 아, 이게 걸리네. 아, 야, 원감 조심해라잉. 저 끝에 있구나. 끝에 기억니은, 아, 저기 있거라. 아니, 애야, 원감 조심하라고. 원감을. 와, 저쪽이랑 저쪽이랑. 아, 잘하면 될 것 같은데. 죽어주자. 온다고? 온다고요? 이걸 온다고? 나한테 와라, 나한테 와라, 나한테 와라, 나한테 와라. 안 오네? 쟤 걸렸나? 아, 안 되는데? 내 시계가 없어서 살릴 수가 없는데? 잘도 없고. 오나? 온다. 아, 제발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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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스프린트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씨, 스프린트 못 채우겠네? 스프린트! <laughs> 와이씨, 겨우 채웠네? 아, 이쪽에 없는데? 아, 톱으로 잡으시겠다? 아, 잘하네? 아, 안 되네, 안 돼.
나 먼저 간다. 잘 놀다 나와라. 아, 안 되네, 안 돼. 아, 아까워. 아이고, 내 등.